나만의 공간에 쏙 맞는 더함 CHiQ 미니 냉장고 46L. 작지만 강력한 냉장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1인 가구, 자취생, 신혼부부에게 딱 맞는 소형 냉장고랍니다. 46L 넉넉한 용량으로 음료, 간식, 화장품 보관도 충분하고 7단계 온도 조절로 내용물에 맞춰 설정할 수 있어요. 저소음 설계라 조용하고 에너지 소비 효율 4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어주죠. 세련된 메탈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 신혼집 세컨드 냉장고로 딱이라는 후기처럼 좁은 공간에도 부담 없고 디자인도 예뻐서 만족하실 거예요. 냉장 성능도 좋아서 과일, 채소 신선하게 보관 가능하다는 점, 자취방에 딱 맞는 냉장고를 찾으셨다면 더함 CHiQ 미니 냉장고 후회 없으실 거예요. 소음도 거의 없고 가격도 착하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함 CHiQ 미니 냉장고 46L, 나만의 공간에 딱. 실용적인 소형 냉장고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